축구력 멸망전.
오른쪽.
아이씨, 막으라고 씨. 와, 씨. 재단, 재단 피지컬. 재단 피지컬.
와, 이걸 세워놓고 찬다고?
이디.
제가 요즘 연습하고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게스트 등장! 함께 등장입니다. 모두 등장해주세요. 어? 제크밭 챌린지 삼 편에서
최종 우승을 했던 어, 신기록을 세웠던 상해마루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뭐 이제는 단골 게스트라 가지고 사실 소개를 할 필요가 있습니까? 매번 소개를 하는 것 같은데.
오늘만큼은 브이아르가 아닌 브란드.
아, 그거 한다고 불안한가요?
헤이.
보여주세요, 움직임. 규칙은 간단합니다. 축구력, 뭐 기동성도 있을 거고 결정력도 있을 거고, 뭐 그 다음에 습득력.
습득료.
그러니까 어떤 뭐 말이 너무 긴가요?
음. 네.
네.
그러면 <laughs> 우리가 실제로 대결을 해보면서, 그리고 또 지는 친구들은 딱밤을 맞으면서
예.
오케이, 딱밤.
배워봅시다. 일 편이기 때문에 다들 마음 편하게 대결합시다.
어, 편하게.
오케이, 마음 편하게.
너무 또 승부욕 막 알죠?
어, 내려놓고 내려놓고.
예, 여유 있게 합시다.
프로들끼리 왜 그래?
아, 근데 제크밭 제일 하급자랑 레코더 하.
예. 네.
저 집 레코더 상이잖아요.
어우.
아, 이게 대결이 됐나 생각을 하시는 건가?
오!
왜요?
피디님! 피디님!
왜요?
브이알, 브이알, 브이알.
아이.
오!
자, 맞고 나서 치아가 보인다. 그럼 한 방 더 맞는 거예요. 이렇게. 아, 손가락이 이렇게 얇아가지고 씨, 하나도 안 아프겠네.
하나 더요? 하나 더? 하나 더!
Two,
One,
One, two,
one,
two,
two,
two.
two, one.
Two.
아이고.
내가 two 줬어요. 보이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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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two 줬어. Two 줬어.
Two.
Two, one.
Two.
에이에스엠알.
오, 야, 근데 잘생겼어.
오.
어, 야, 야, 하나도 안 아픈가 보다.
오.
어. 인맨십이 대단한 친구였네.
<laughs> 어, 미리님, 미리님! 한 대도 아니에요, 미리님. 난 몰라, 진짜. 난 모른다 했어, 진짜. 오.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여기 상이마르님, 혹시 반박자 슛 중에서 팬텀 엇박자 반박슛 들어보셨어요?
네. 반박. 팬텀.
제가 요즘 연습하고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Holy shit.
자, 보여드릴게요. 수비 앞에 있죠?
네.
그죠? 와! 와! 오, 씨!
안 되지, 안 되지.
갑니다.
네, 들어오세요.
와우! 아, 어, 놀란 거 같은데 약간 표정이.
어, 어, 어.
안 놀랐어?
나 저도 할 수 있다, 저도 할 수 있다.
아, 한 번 더 남았어, 근데요.
아, 그래. <laughs> 어.
아씨. 아, 나 진짜, 아, 좀 막아줘!
아니, 그렇게 차면 누가 막아요?
어이. 프리킥으로 차도 돼요? 아이고야. 우와! 해리케인 슛이다, 이거는. <laughs> 표정 보세요.
이디. 부이어? 부이어가 ear가 뭐야? 귀? 그냥 부기?
와!
네이마르? 상이마르? <laughs> 무슨 마르?
날씨 좋다. 반박자.
안 먹기 어려워, 해보세요. 따라 해보세요. <laughs> 아니.
예!
아니, 골키퍼를 잘하시네. 상위마르가 아니고 상위어로 바꿔라, 상위어.
뭐야 이게?
아, oh my God.
어? 뭐야 이게?
오!
하나 멀어졌다.
이것이 바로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고 뭐야 이게?
감독 재미도 없어요?
에?
그럼 그냥 바로.
스킵!
<laughs> 저 골키퍼가 다 피하네, 그냥.
무서웠어.
뽀그바 물수제비. 어우씨.
이지.
저걸 알고 있어? 다스핀 더블라이너.
따스핀.
아니 저기는 뭐 예측을 하고 있어요. 초록나무. 아까요. 게임 끝.
바로 갈게요 그냥. 저 씻고 간결하게.
에이씨 뭐야 이게.
에이. 뒤 간다.
야, 아니 혹시 지금 우주 개발 중인가요?
네?
우주 개발 중?
화성 갈 끄니께 안 봐준다.
안 봤어.
여기다. 뭐야? 우와 씨. 어씨.
보았는가? 이것이 바로 불안 일론 머스크.
화이트 머스크.
여기다.
아, 다 컸어.
아.
예!
페인팅을 싹 주면서 가운데로 다 차버리면 절대 못 막아요.
오케이! 이지! 제 폰! 부폰이 아닌 제 폰!
오케이.
와, 이걸 세워놓고 찬다고?
우와! 와!
심지어 넣지도 못했어.
와! 아니, 굴려슛을 잘하네.
이지. 레디?
예? 아! 야! 야! 아니, 정강이로 막았어. 이거, 이거, 이거 냄새 십 초 맡으면 딱밤 없애줄게요.
원유 원유대사 해골물 아니야 이거? 오케이.
십 초. 십 초 맞을 거예요?
오케이. 에이. 실조 같이. 손으로 김장 담그냐? 와.
아니. 저 아니에요. <laughs> 어, 이거 치아 보인다. 어, 어, 삼, 이, 일, 몸이 바로 떨려. 사시남, 사시남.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이거지.
가위바위보. 아. 우리 오른쪽이야.
오른쪽.
야이씨! 막으라고, 씨! 와! 예!
각 좁히는
예!
각을 좁혀내는.
이지.
야! 와!
안 돼.
준비되셨습니까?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제이마르, 제이마르 제니에스타 재단. 어느 곳으로 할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오케이, 재단. 오케이, 고! 재단.
재단. 재단. 재단. 재단 피지컬. 재단 피지컬.
아, 마마 뭐야?
어, 수비 똑바로 안 나온다 이거. 아, 이걸 막았어야 되는데.
재단.
상이마르 그리고 상시 상날두. 어느 것을 고를까? 오케이, 상날두.
잠시만, 나도. 작지성 제모스. 작지성. <laughs> 네. 네. 오른쪽밖에 더 안 가겠어요? 했다. 죽여! 가시! 죽여! 씨! 제주서 씨! 제지성. 제지성.
제이케이 아트사커 온라인. 가장 젊은 피, 저의 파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와 씨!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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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때리래! 내 때리래!
야! 와! 와!
와!
에이, 오!
제이마르.
와! 내 얼굴 보고 그랬어. 내 얼굴 보고 그랬어. 경찰 불러.
죽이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경찰 불러.
파워를 보여드릴게요.
와! What? What?
오른쪽 가 또. 씨. 오른쪽 열어놔.
아! 아! 아씨! 뭐야, 나와! 나와!
알.
아 진짜. 죽여버리겠어.
누굴 죽여, 씨.
You.
나 안 죽어.
물마을을 제대로 줘.
죽이지 마.
부폰 제대로 줘.
나 무서워. 속도 붙여봐.
속도 붙여서? 여기다. 아!
아, 대한민국. 어, 대한민국. 오른쪽, 오른쪽. 아다마 트라오레 오른쪽.
왼쪽 못 가! 왼쪽 못 가! 왼발 못 쓰거든! 그거 봐! 그거 봐!
와, 마무리까지. 아이씨. 스피드 붙이기.
안 돼! 야! 아!
끝! 가위바위보 해.
데스매치 데스매치.
오히려 속도 살려? 아니면 어떻게?
아니 뭐 편하신 대로 하세요.
어. 오우. 오. 어, 어, 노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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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린가드.
오케이!
어.
축구는 체력이다.
축구는 체력이다.
체력이 없으니.
일로 오세요.
아, 멋있다 진짜.
어휴, 씨. 아휴.
내가 손가락 또라지냐?
잠시만, 이 손.
얘들아, 힘을 줘.
오. <laughs>
자꾸 누가 암살 암살자 보내는데 눈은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에이, 그거 맞아. 눈 있어야지. 오케이.
그래, 물개가 수영을 해야지.
그렇지, 물개가 수영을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한 주먹 하거든요.
나 나 나 나 나. 나.
<laughs> 삑사리, 삑사리.
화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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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다.
뭐 하나 더 있다 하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 가이.
다음 기회에, 예, 다음 기회에.
시간 없어, 시간.
자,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 깨깨요. 깨깨요!
어이!